이번 릭비스타 핑크 교재는 앞에 있는 키워드를 먼저 친구들과 인지를 하신 다음에, 읽는 방법을 인지하신 다음에 그리고 교재를 읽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번 아브라카타브라 교재는 키워드가 하나밖에 없어요. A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 영어 문법 할 때 나왔던 관사 a가 맞아요. 근데 친구들에게 이거는 관사야 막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려우니까 그냥 하나라는 개념일 때는 a를 붙인다는 것만 확실히 인지시켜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읽으실 때 a clock, a hat, a frog, a hat 이렇게 손가락으로 한 개일 때 a를 사용한다고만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A book, a wand, a wizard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 다 읽고 난 다음에도 a 개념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A book, a book, no, a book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 뒤에 다 읽고 나신 다음에 뒤에 퀴즈가 나오거든요. Who says abracadabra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누가 아브라카타브라라고 마법 주문을 외웠을까라고 해서 친구들이 a wizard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